네, 중단원 연습 문제 나아가기 오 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주어진 도형의 그림을 보면 어, 내접하는 삼각형 에이비씨가 주어졌습니다. 원에 내접하는 삼각형이 주어져 있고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는 거네요. 사인 법칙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삼각형의 이변과 이변의 길이가 주어졌으니까 사인 A를 이용해서 사인 법칙을 표현해 보죠. 사인 A분의 비씨는 이 곱하기 R이다. 오 번 문제의 목표는 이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첫 번째 사인 A의 값을 알아야겠죠. 그리고 두 번째 비씨, 변 비씨의 길이를 알아야 합니다. 차례대로 한번 구해볼까요? 먼저 변 비씨의 길이입니다. 삼각형 에이비씨를 보면 코사인 A, 이 각 A에 대한 코사인의 값이 주어져 있죠. 그러니까 비씨의 길이는 코사인 법칙을 이용하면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코사인 법칙을 이용하면 비씨의 제곱은 오의 제곱 더하기 육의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오 곱하기 육에 코사인 A를 곱하면 되겠죠? 앞에 있는 값은 육십일이고요. 자, 뒤에 있는 이 값을 계산해 볼까요? 자, 코사인 A가 오분의 삼입니다. 그럼 오가 약분이 되어서 결과는 마이너스 삼십육이 나옵니다. 비씨의 제곱을 구하면 이십오가 나오죠. 따라서 선분 비씨의 길이는 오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사인 A의 값을 구해 보도록 할 텐데요. 이 사인 A의 값은 코사인 A를 이용하면 구할 수 있습니다. 사인과 코사인의 성질, 사인 제곱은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A와 같죠? 자, 문제에서 코사인 A가 오분의 삼으로 주어졌죠? 그럼 그대로 대입하면 일 마이너스 이십오분의 구, 사인 A의 제곱은 이십오분의 십육이 나옵니다. 따라서 사인 A는 오분의 사가 되겠네요. 왜 음수는 될 수 없을까요? 그것은 각 A는 원에 내접하는 삼각형이죠. 삼각형의 한 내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각의 크기가 영보다는 크고 백팔십 도보다는 작게 되겠죠. 자, 이렇게 선분 비씨와 어, 사인 A의 값을 구했으니까 우리 사인 법칙으로부터 반지름 R의 길이를 찾아봅시다. 자, 사인 A가 오분의 사, 선분 비씨는 오. 그럼 이 값은 사분의 이십오가 되겠죠? 이알이 사분의 이십오니까 따라서 R 값은 팔분의 이십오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오 번 문제의 답은 팔분의 이십오가 나옵니다. 자, 다음 문제 살펴보도록 할까요?
도형의 성질을 잘 알고 있어야 이 육 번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같이 살펴보도록 합시다. 사각형 에이비씨디가 있습니다. 그런데 변 에이비와 어, 디씨, 씨디가 평행하다고 해요. 다음과 같은 조건이 주어져 있고 대각선의 길이 비디의 길이를 구하는 겁니다. 이 비디의 길이를 구하는 거예요. 그럼 이변의 길이와 요변의 길이를 알고 있으니까 이 각에, 이 각에 대한 코사인의 값을 구할 수 있으면 코사인 법칙에 의해서 비디의 값을 구할 수 있겠네요. 코사인, 이 각에 대한 코사인의 값을 구하는 과정을 같이 잘 살펴보세요. 자, 먼저 이 사각형 안에 있는 삼각형들에 주목을 해보도록 할게요. 에이비와 에이씨와 에이디의 길이가 같습니다. 자, 삼각형 씨에이비를 보면 이등변 삼각형이죠. 그리고 변 씨디와 변 에이비가 서로 평행합니다. 그러면 이 각과 이 각의 크기가 같겠네요. 자, 우리가 편의상 각 A, 그러니까 씨에이비의 각의 크기를 세타라고 해봅시다. 그럼 이 각도 세타가 되겠죠. 자, 눈을 좀 넓혀서 삼각형 에이씨디를 한번 보시겠어요? 에이씨디. 자, 이 에이씨디도 이등변 삼각형입니다. 따라서 씨디에이의 각과 세타가 같은 값을 갖겠네요. 이 각이 세타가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디에이씨의 각의 크기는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이 각의 크기는 파이 마이너스 이 세타가 됩니다. 그럼 결국 우리가 알고자 했던 거는 코사인 이 각, 다시 말하면 이 각에 대한 코사인의 값이었잖아요. 근데 이 각의 크기를 구하니까 디에이비의 크기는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된다는 걸 알 수 있겠네요. 정리하면 대각선 비디의 길이를 구하려면 우리가 이 각에 대한 코사인 값을 알아야 되는데 이 각에 대한 코사인 값이 코사인 파, 파이 마이너스 세타인 거고요. 이것은 코사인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가 되는 거죠. 코사인 세타, 이 코사인 세타의 값을 구하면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럼 코사인 세타의 값을 구해 보도록 합시다. 어떻게 구할 수 있냐고요? 자, 삼각형 씨에이비를 보시면 이변의 길이, 이변의 길이, 이변의 길이를 전부 알고 있죠? 따라서 코사인 법칙을 이용하면 우리가 코사인 세타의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코사인 세타는요. 자, 지금 삼각형 씨에이비에서 코사인 법칙을 활용해 본 겁니다. 자, 이것을 계산하면 코사인 세타의 값은 구분의 칠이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비디, 비디의 길이를 역시 마찬가지로 코사인 법칙을 이용하면 구할 수 있겠죠? 삼각형 에이비디에서 코사인 법칙을 활용해서 비디의, 비디의 제곱에 대한 식으로 표현해 보도록 할게요. 자, 비디의 제곱은 삼의 제곱 더하기 삼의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코사인 요거. 그렇죠? 근데 그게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라고 했잖아요. 자, 그럼 계산해 볼까요? 그럼 답은 삼십이가 나옵니다. 따라서 비디의 값은요, 여기에 루트를 씌워주면 되겠네요. 사 루트 이가 나온다. 육 번 문제의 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칠 번 문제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칠 번 문제입니다. 이 원이 최대가 되도록 오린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 문제의 그림과 같이요, 이 삼각형 색종이 안에 원이 내접해야 합니다. 자, 이 문제는 어떻게 풀 수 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문제의 조건을 보니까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가 주어져 있네요. 넓이를 이용해서 우리가 이 반지름의 알, 반지름 알값을 찾을 수 있습니다. 가령 주어진 삼각형의 꼭지점을 A, B, C라고 해볼게요. A에 대한 사인의 값을 알 수 있으면, 이 A에 대한 사인 값을 알 수 있으면 이분의 일 곱하기 에이비 사인 세타의 공식으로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수가 있죠. 그런데 우리가 사인의, 사인 A의 값은 직접적으로 알 수는 없고요. 다만 삼각형 세 변의 길이가 주어졌으니까 어, 코사인 법칙을 우리 이용해서 이 A에 대한 코사인, 코사인 A의 값을 구해보도록 하죠. 코사인 A는 사인, 어, 코사인 법칙을 이용하면 이와 같이 구할 수 있겠네요. 자, 이 코사인 A의 값을 계산해 보면 이분의 일이 나옵니다. 자, 사인 A와 코사인 A 사이에는 다음과 같은 등식이 만족하죠. 자, 코사인 A가 이분의 일이라고 했으니까 이것은 일 마이너스 사분의 일. 그러면 사인 A의 제곱이 사분의 삼이 나오겠죠. 따라서 사인 A는 이분의 루트 삼이 나옵니다. 왜 음수는 될 수 없을까요? 삼각형의 한 내각이기 때문에 어, 각 A의 크기가 영부터 백팔십 사이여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보면요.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오 곱하기 팔 곱하기 사인 A 이분의 루트 삼 이렇게 됩니다. 그럼 결과는 십 루트 삼이 되겠죠? 자, 삼각형의 넓이 십 루트 삼이에요. 자, 이렇게도 구할 수 있는데 이렇게 생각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 보세요. 자, 최대가 되려면 원이 이렇게 삼각형에 내접해야 된다라고 했죠? 자, 이것이 반지름인데요. 이것도 반지름이죠. 그리고 이것도 반지름이다. 지금 수선의 발을 내려본 거예요. 그럼 삼각형을 이렇게 쪼개서 생각을 해볼게요. 일 번 삼각형, 그리고 이 번 삼각형, 삼 번 삼각형. 자, 이 전체 삼각형의 넓이는 일 번 삼각형과 이 번 삼각형과 삼 번 삼각형을 더한 값으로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각각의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서 더해 보도록 합시다. 자, 먼저 요 삼각형의 넓이는요, 밑변의 길이가 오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오 곱하기 높이, 높이가 반지름 알이 되는 거죠. 그 다음 이 두 번째 삼각형의 넓이는, 마지막 세 번째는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것들을 전부 합친 값은요, 이런 결과가 나오고요. 이렇게 구한 넓이 십 알과 그 다음에 아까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세타의 공식을 이용한 십 루트 삼이 같아야 된다라는 거죠. 따라서 R 값은 루트 삼이 나온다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칠 번 이렇게 해결을 했네요. 자, 다음 팔 번 문제 살펴보도록 할까요? 자, 팔 번 문제입니다. 어, 그림과 같이 직육면체가 주어졌고요. 그 안에 삼각형이 있습니다. 코사인 세타를 구하라고 합니다. 그런데 문제 조건에 점 I가 비씨를 일 대 이로 내분하는 점이다. 자, I가 비씨를 일 대 이로 내분하는 내분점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비아이의 길이는 사가 되겠죠? 그리고 아이씨의 길이는 일 대 이니까 팔이 될 겁니다. 자, 구하고자 하는 게 이 삼각형에서 코사인 세타의 값을 구하는 겁니다. 그러면 만약에 우리가 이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를 구할 수 있으면 코사인 법칙을 이용해서 코사인 세타의 값을 구할 수가 있겠죠? 자, 세 변의 길이를 한번 찾아볼게요. 자, 먼저 지아이의 값을, 어, 지아이의 이 크기의 값을 구해 보도록 할게요. I의 수선의 발을 내려볼까요? 선분 에프지 위에 수선의 발을 이렇게 내려보도록 합시다. 그러면 이 길이가 사가 나오고 이 길이가 팔이 나오겠죠? 자, 확대해서 보도록 할게요. 그럼 요 길이는 육이 나오는 거고요. 자, 이 삼각형은 직각삼각형일 테니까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하면 지아이의 제곱을 찾을 수 있겠네요. 자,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 보죠. 그러면 지아이의 제곱은 삼십육 더하기 육십사가 나오겠네요. 따라서 지아이는 십이 나오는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디지의 크기를 한번 구해보도록 할까요? 같이 봅시다. 자, 이 디지는 삼각형 디지에이치의 빗변이 되겠네요. 자, 지에이치의 크기는 팔이 나오는 거고요. 디에이치의 크기는 육이 나옵니다. 그럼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하면 우리가 이 디지의 크기를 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디지의 제곱은 사 더하기 삼십육, 백이 나오네요. 따라서 십이 나온다. 지아이, 디지 구했습니다. 다음 디아이의 크기도 구해볼까요? 자, 디아이는 삼각형 디아이씨를 생각해 볼게요. 역시 직각삼각형이고 디아이는 빗변입니다. 아이씨는 i가 일 대 이로 내분하는 점이니까 팔이 되겠고요. 씨디가 팔이 됩니다. 그러면 디아이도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하면 찾아낼 수 있겠네요. 디아이의 제곱은 육십사 더하기 육십사, 따라서 팔 루트 이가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삼각형 디아이지에서 코사인 법칙을 이용해 봅시다. 코사인 세타는 이 곱하기 십 곱하기 십. 자, 분자는 백 더하기 백 마이너스 백이십팔이 되겠죠? 이십오분의 구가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팔 번의 답은 이십오분의 구가 됩니다. 자, 이렇게 중단원 연습 문제 나아가기 문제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